백드라이브 한번 해볼까요? 백드라이브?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백드라이브. 좋아요. 한번 해보세요. 자, 준비. 자, 내려가 보세요. 자, 천천히 탁. 그렇죠. 천천히 탁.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 느낌이에요. 갈수록 상위 부스 올라가고 강한 사람들 만날수록 느끼실 거예요. 아, 백이 중요하다. 백이 되게 중요해요. 지금은 고라님이 백서브 넣으면 뜨니까 때리고 뭐 할 수 있죠. 나중에 안 떠요. 안 뜨고 일로 쫙 깔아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못 돌아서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자, 탁, 천천히. 자, 그죠. 스윙 좋아요. 스윙 좋은데 뭐냐면 이것도 빨라요. 더 천천히. 이것도 뭐냐면 베이스를 만들어야 돼요. 어디서 버렸지? 갑니다. 하나, 둘, 왔어요. 정점에 치지 말고. 그러니까 뭐냐면 고나님이 딱 여기에 라인을 딱 만드세요. 이 벽을. 그래서 높이 와도 이 벽, 정상으로 와도 이 벽, 낮게 와도 이 벽. 근데 뭐냐면 높이에 딸려나가면 안 돼요. 내 좋아하는 높이에 딸려나가는데 내가 좋아하는 벽이 아니잖아요.
네.
마지노선을 정해서 여기로 해야 되는데 내가 좋아하는 높이가 그래 딸려나간다. 그러면 빗맞거나 헛스윙 돼요. 무조건.
저 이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렇죠. 이 라인을 딱 형성해야 돼요. 제일 중요해요. 자, 근데 여자분들이 게임할 때는 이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정점에서 떨어지는 걸 치셔요. 왜냐면 결정구 아니에요. 결정구는 포핸드예요. 그러니까는 게임할 때 고나님이 커트볼 백드라이브고 하나만 선제에 잡을 수 있는 게 성공률이 한 70에서 80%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제가 지금도 한두 알은 그냥 올라가요. 근데 이거를 막 커트하고 억지로 돌아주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나중에는 할 게 없어요. 천천히. 그렇지. 좋아요. 좋았어. 또 그렇지. 그리고 라켓을 지금 어디야? 그 정도밖에 안 내려가거든요.
저 아래서.
헤드가 한 왼쪽 허벅지 안쪽 그 정도까지 내려가서 손목도 지금 9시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한 7시까지 내린다는 생각으로. 손목의 궤적이 좀 더 있어요. 자, 툭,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지, 그렇죠. 공이 말리잖아요. 탕탕이 아니고 샥 거린다는 거죠. 자, 천천히, 그렇지. 자, 그렇죠. 천천히. 천천히. 좋아요. 이런 느낌. 자, 그래서 어떤 개념으로 하셔야 되냐면, 우리 원반 던지기 있죠. 자, 원반을 멀리 던져야 돼요. 그럼 어떻게 던져요? 이렇게 9시에서 이렇게 던질까요? 여기까지 뺐다가 또 던져. 이게 선수들 어린애들은 가슴 러버 있잖아요. 이만큼 쌓아놓고 이렇게 던지는 연습을 많이 해요. 그래야 손목이 날아가니까. 그렇죠. 자, 하나, 둘, 쭉. 그죠? 천천히. 치려고 하지 말고. 회전. 그렇죠. 대신 떨어지면 안 돼요. 그렇죠. 왜? 결정구가 아니니까. 자, 천천히. 그렇지. 손목도. 그렇죠. 자, 이 힘은 나오는데 이 힘이 잘 안 나오죠. 왜 안 나오냐면 안 해봐서 그래요. 생활근육같이 자꾸 하면서 생기는 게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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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그렇지. 자, 좋아요. 걸어주고, 좋았어, 좋았어. 천천히. 스윙 좋아요. 여기서 이제 숙달만 되면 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뭐 크게 뭐 교정하고 그럴 거 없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자신감이죠. 백드라이브는 이 멘탈이에요. 선수들도 9대9 듀스에서 백드라이브 자신 있게 못 걸어요. 툭, 그렇지. 자, 걸고, 쇼트. 걸고, 쇼트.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걸고, 쇼트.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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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그렇죠. 자, 비실비실 거려도 그렇지. 잘 기다렸어요. 잘 기다렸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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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페이크는 여기가 다거든요. 여기 근육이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요거,
평소에 이거 연습, 이거
요거, 요거, 요 세 개만 하면은 여기 근력이 좀 좋아져요. 자, 이번엔 자, 커트하고 백드라이브 쇼트까지 여기로 커트, 백드라이브 걸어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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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여기 제자리에서 할 때랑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냐면 스텝. 커트하고 딱 나왔을 때 아까 제자리에 쓴 것 같은 밸런스하고 편안함이 있어야 돼요. 막 흔들리거나 막 움직이면 안 되고 툭, 그렇지. 그래서 공을 센터에 두세요. 자, 커트할 때 나중에 보세요. 백기술은 무조건 가운데 센터. 자, 그렇죠. 자, 천천히. 천천히 걸어주고, 그렇지. 아, 이 정도만 게임 때 걸면은, 그죠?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기술이요. 지금 백드라이브 제가 이 정도도 실전에 할 수 있어요. 써먹어도 돼요. 근데 문제는 이게 게임에 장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학생들 영어 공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외국인 만나면 말을 못 하잖아요. 왜? 실전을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이제는 고나님이 탁구를 약간 제가 봤을 때는 기본기는 좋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패턴의 변화를 좀 줄 시기예요. 패턴의 변화를. 자, 시작. 그렇지. 천천히. 여기. 자, 자, 자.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걸어주고, 그렇지. 자, 하고, 다시. 자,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막 공이 이렇게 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중요해요. 물론 제일 중요한 포인트지만 항상 백에 대한 이제 비율을 한 8대 2였다면은 최소한 7대 3까지는 끌고 와야 돼요. 다시. 자, 시작. 그렇죠. 나이스. 자, 약간 이쪽으로 왔다. 그렇죠. 그때는 두 발이 가는 게 아니고 한 발. 그래서 손목 사용이 중요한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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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걸어주고, 야, 여기 개. 자, 하나, 그렇죠.
아, 그쪽. 아. 자, 내가 좋아하는 범위가 요만큼이요. 자, 여기는 손목으로 쥐어 짜야 되는 거예요. 이쁘게 못 걸어요, 절대로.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네, 그냥 가서 어떤 느낌이냐, 선수 치키타 하죠. 테이블 밖에서 치키타 한다는 느낌으로 쥐어짜. 얘네가 이걸 치키타 들어갈 때 중심이동 못 쓰잖아요. 오로지 여기 힘으로 하잖아요. 이미 내가 좋아하는 범위를 벗어났으면 나 힘 못 써요. 가서 또 여기로 와서, 그러니까 손목의 각도, 손목의 이펙트, 그리고 오른다리하고 몸의 각도, 이제 그거는 이제 자꾸 치면서 만들어야죠. 달라요. 저하고 고나님하고도 다르고 다르단 말이야. 각도를 잡는 게. 근데 치워요. 훨씬 필요한 말이야, 그죠? 다시. 자, 자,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좋은 범위에서 잘 치신단 말이야. 여기, 자, 어색하죠? 자, 다시. 자, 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 자, 근데 이게 그 묘하게 공을 잡을 때 만들어주는 그 각도하고 그게 있거든요. 그거를 얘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요것도 써주고 다리도 써주고. 그래서 탁구는 센스예요, 센스. 자, 다시, 다시. 자, 자, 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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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자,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